땡기고. 오케이.
음.
우선 어글 탐 가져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광기. 양꼬님들 평정. 자, 숨결 빠지시고.
소각, 소각.
저주.
자, 소각. 자, 딜 시작.
이제 슬슬 딜.
뚝배기님 딜 넘어가지 마십시오, 어글.
제 위치까지 나와야지 해제가 원활하게 돼요. 확인하세요.
자, 세태 다 맞아야 됩니다.
딜러들 나오시고 다이아 위치.
세태 오 초 전.
딜러들 다 나오세요. 좋아요.
오케이, 뚝배기님 탱. 뚝배기님 힐.
다시, 다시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이거 반복이에요. 광기, 평정.
평정.
오케이. 자, 소각 빠지시고.
소각 오 초 전. <clears throat> 빠져요. 스턴 먹었다. <laughs>
바이타랑 다이.
미리 빠져야 돼요. 스턴 먹어요.
자, 평정.
오 파의 사제분들 일 파 챙겨주세요. 일 파 탱커. 운바님.
자, 세태 오 초 전 다 맞으세요.
청정.
세트, 세트.
세텔론 빠지면 안 돼. 오케이. 튼튼님. 튼튼님 힐.
저주.
평자이.
어글.
튼튼님.
소각 오 초 전. 빠지세요.
숨으시고.
운바 전부 해야 될 것 같아요.
광기가 좀 땡겼구나.
네가드로님 운바 사발에 전부 좀 해주세요.
아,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데까지 해봐.
아, 괜히 썼나?
하는 데까지. 다음 주에 잡아야지. 지금 지금 괜찮아요.
이게 관우님이 저거 뭐야, 테토탱 해야 돼.
영.
건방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세트예요. 다 맞으세요.
어.
마샬님. 이거 어글 쓸 수밖에 없어.
네.
음.
광기.
정정.
후구님.
소구님이
네.
소각.
칠 수밖에 없다. 자, 딜컷, 힐컷.
피해요.
다시 가요, 다시.
네.
네, 다시 가요.
안 돼, 이거 못 잡아요, 이거. 예. 탱커 죽으면 끝나, 그냥.
음.
자, 빠르게 전멸.
딜컷, 힐컷. 멀리 가지 마세요.
금방 잡겠네.
음.
죽여, 날 죽여. 저기 힐러들은 지금 방금 소각 때는, 소각 브레스 때는 그냥 신경 안 쓰고 탱일만 봐도 될 텐데, 그죠?
네.
브레스 안 들어올 텐데.
네. 그냥 그 자리에서. 어차피 벽에 붙어서 일하잖아요.
힐러들은 안 나오셔도 되고, 쇠퇴일 때 지금 강동님이랑 소뿜님만 같이 숨어주세요. 파이팅!
힐러들 튼튼님 어글 확인하시고, 평정.
좋아요.
숨결 칠 초. <clears throat> 숨으세요. 소각오네요.
자, 소각. 네, 피하고. 다시 시작.
좋아요.
평정.
딜러분들 아예 나와 계세요. 세팅 같이 맞으시고.
소각?
네.
뭐 세태구나.
튼튼님. 평정.
평정. 자, 소각 들어가세요.
오케이, 안으로. 어, 저희 스턴 걸렸다. 엄마님, 어, 살았네.
평정. 자, 세태. 다 맞으시면 됩니다. 자, 뚝배기님. 자, 평정. 자, 탱더. 자, 소각 칠 초 전 들어가세요.
어,
파괴 지금 유지하세요. 평정. 세태. 네, 튼튼님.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기-, 집중만 하세요.
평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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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주.
자, 소각 칠 초 전 들어가세요.
아,
평정, 평정. 오우씨. 소각.
어, 진짜.
평정. 이게 다예요, 공략이.
저해 늦어요.
해제. 자, 세태 칠 초 전.
나오세요.
평정. 팔평정 좋았고. 천천히 오케이.
세태.
어, 잘하고 있네.
다시 저거 탱탱 평정. 평정. 오우씨.
소각 칠 초 전. 평정.
평정, 평정.
소각. 평정. 자, 세태.
세태. 세태, 세태.
나오세요.
튼튼님.
한 사이클 더 돌면 잡을 수 있습니다.
곧 광폭화예요.
평정. 일 밀어, 탱커.
광폭화. 소각, 숨어요.
어, 소각 안 불러줬네.
네, 빨리 숨어, 빨리.
자, 광폭화.
네, 광폭화. 피하시고.
평정, 빠르게. 오케이. 자, 빡대.
네.
다음 세태입니다.
모래 쓰세요, 모래. 평정.
자, 세태.
와, 스턴 계속 걸리네.
튼튼님.
좋아요. 끝까지 집중. 한 턴 남았습니다, 이제.
평정. 소각 칠 초 전.
소각.
그냥 빠져.
숨어, 숨어, 숨어. 다음에 남, 나가서 잡으면 돼. 숨어.
다음에 잡을 수 있어요.
네. 소각. 오케이, 마무리.
와,
네, 수고하셨습니다.
졌어.
이야, 잘 잡았네.
깔끔하네. 이런 개념 확고인 사람들 같으니.
<coughs>
야, 성폭 나왔네.
뭐요?
<laughs>
아, 성폭 진짜. <laughs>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한다, 정말.
게임을 시작하자.
무슨 불만이?
응? 네파.
아.
뒤에.
정배 해제해 주시고.
빨리빨리 점사 밀리, 밀리지 마. 저쪽, 저쪽 파, 파티보다 더 빨리 잡아요.
지면 안 된다. 경쟁이다, 경쟁.
아, 얘네 근데 진짜 금방 죽는다.
그러니까
와, 너무, 와, 얘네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우리
안 쌓이는데?
살 수가 없겠네. 아, 확실히 체감이 옛날에 비해서 스턴 들어갔네.
음, 스턴 탔어요.
오케이, 시작. 수군님 뛰세요.
누구님 뛰세요.
빨리 뛰어. 버리고 여기 뛰어.
힐러들 같이 뛰세요. 힐러들 같이 뛰세요.
빨리 잡아, 이거.
자, 딜러분들은 좀 대기하시고, 힐러분들은 가서 힐.
자, 침착하게 파티 힐.
딜러분들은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고개 돌리고, 고개 돌리고. 완전히 돌리세요, 완전.
자리 잡고 가도 돼요. 딜러는. 힐러분들 바로 가시고.
좌측으로 이 보만. 오케이, 됐어, 됐어. 으, 너무 간다. 스톱.
오, 아, 어, 급사난다.
힐, 힐. 아이고. 기다려보세요. 은중님 자리 먼저 가, 가시고.
은중님 힐. 아, 죽었어.
뭐야, 이거.
운반님 힐.
운바, 운바탱.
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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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살짝 돌려주시고.
알아서 돌아가네.
그러게. 고개 돌아갈 때 꼬리만 좀 조심하시면 돼요.
내가 들으니 레젤님 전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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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은중님 전발하고 은중님이 레젤님 전발.
네, 법봉질 하셔도 돼요. 오닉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어?
뭐야.
고개가 조금 열로 와가지고. 도적, <laughs> 도적 이제 와.
미안해.
<laughs>
흑마, 흑마. 부탱들, 오프탱들 잡아주고.
계속 해보세요.
도적 다 죽었네.
육실 하셔도 돼요.
아.
음, 아, 이게 위치가 이 정도였구나.
최대한 갈게요. 이거 어차피 try 한 번 하면 십오 분은 기다려야 돼서. 그리고 힐러, 딜러분들, 원거리이신 분들 최대 사거리면은 그 뭐냐, 저 공포 안 달아, 안 맞아요.
도르르. 아, 이게 길구나. 십 초 정도 되는구나.
들어, 진짜 오닉이랑 완전
자, 저기 토템, 토템. 토템 제거 빨리. 다 했나?
토템 해가지고.
토템, 토템 제거, 토템 제거. 토템이 여러 개가 깔렸네.
자, 사냥꾼.
사냥꾼.
무기수압. 프리로봇을 꺼내놓을 걸 그랬나?
형, 힐, 힐러들 안 몰아도 되겠어요? mana가 좀 많이 마르네, 힐러들.
아, 이번에 안 물고 했구나.
네, 이따가 다음번에 몰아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불사 해.
자, 사제. 보호막하고, 보호막하고 소생만. 네파 피차입니다.
진짜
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 보호막하고 소생만. 아, 도트
소생도 아마 딜 들어가지 않아?
잡는 거 아니에요?
생자요.
아, 택하요.
자, 빠른 전멸.
아, 전사지목이 급사가 날 수 있는.
음, 음.
아, 이게 왜 영어로 또, 씨, 짜증나게. 눈에 확 안 들어오네, 정말.
다음 주에 잡겠다.
아니, 어, 어떤 사제가 자꾸 힐, 힐을 계속 집어넣고 있어.
누구예요?
누구예요? <laughs>
자수하십시오. 이거 사제지목 때문에 힐 넣으면 안 돼요.
디버프가 계속 떠요. 아, 근데 이거를 집업할 때,
소생, 소생은 모르. 소생은 넣어도 되는데 소생도 들어가긴 할 것 같은데. 가능하다네.
소생은 괜찮아. 저기,
영석 걸려 있어요?
소생도 하지 마세요. 힐 모자르지 않습니다. 술 먹었더니 이거 막 흐려졌어.
게임을 시작하자.
깔끔하게 이번에 잡, 잡읍시다.
너무 안쪽에 있으면 안 돼. 일파 주술님? 나는 주술사님? 나는 주술님 보시면은
이제 흑우님 슬슬 빠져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운바님이 그냥 나머지 막고.
그래요. 네. 후보님 가세요.
흑우님 슬슬 빠지시고. 흑우님 힐 담당 두 분 먼저 빠지세요. 거의 끝나가는, 끝나가는 것 같은데.
이세 시작. 빨리 정리.
시작. 힐러 뛰시고.
어이.
됐고요.
자기 피관리.
힐러 먼저 뛰시고.
뭐야.
아, 이게 진짜야?
뭐야. 아, 진짜 버그네. 쓰리 로봇 아니구나. 어씨, 안 오는 줄 알았네.
맞아.
어, 깜짝이야.
어.
후보님
<laughs> 진짜인 줄 알고 놀랬잖아. 와, 어이없, 어이없어.
쪽으로 이동. 살짝. 오, 뭐야.
어어, 어, 그래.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아직 딜러분들.
아직 대기.
가을사랑 자기 피 확인.
가리 후구님 일.
오닉이라고 생각하세요, 오닉.
멀리서, 멀리서 딜하는.
딜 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멀리서 때리면 돼, 멀리서. 자, 공폭. 어우.
많이 돌아오네, 공포가.
후구 힐, 후구 힐.
저주 해제.
마법사.
자, 법사, 마해. 특히 메인탱 마해 잘 봐요. 마해 빠르게. 마해 빠르게. 마해 계속 하세요.
사제분들 마해. 네.
계속 마해. 공폭. 탱일 빈다. 마해 빠르게요. 탱일, 탱, 탱. 오케이, 오케이. 됐어, 스톱. 또 사제요? 어, 사제. 보호막하고 소생만.
소생도 안 되지 않았어요, 아까?
소생 괜찮대요.
소생 걸어봐요, 지금. 내가 지금 디버프 확인하고 있어.
공포.
어.
안불.
흑우힐, 흑우힐.
자, 흑마.
은중님 탱. 좋아요.
네, 빠르게 처리 잘했고. 흑마는 이게 다예요. 마음속에 블러디. 공포. 곧 지목됩니다. 흑마.
전사 폭킬하세요.
아, 전사. 어, 폭킬.
폭킬하세요.
흑우 포킬.
탱커 포킬.
폭킬, 폭킬.
포킬. 택만힐.
<laughs> 뭐라고.
후구님 생존기 아끼지 마시고 돌아갈 때. 네, 좋아요.
탱커 포킬.
금방 오셨네.
자, 방태 바꾸고. 탱커 방태 바꾸고.
바꾸신 것 같은데?
음. 자, 드루.
두루.
뭐 상관없죠. 저에 잘 봐주세요, 법사님들.
탱커 법 저해만
집중하세요, 집중.
자, 사냥꾼. 수리.
수리하시고.
이십이 퍼센트 정도에서 딜컷 할게요. 클래스 콜 보고 갈게요. 일단 계속 딜 하시고.
자, 여기 토템.
토템.
굿,
자, 부탱들 준비하시고.
네.
일단 딜해요.
템 하나 더.
이십일 포까지만. 오케이, 딜금.
지금 하시고.
플랫폴 한 번만 보고 갈게.
딜 중지, 딜 중지.
자, 도적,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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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도적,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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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됐어요. 스톱, 스톱, 스톱. 너무 간다. 어.
좀 더 돌려야 될 것 같은데요? 됐어. 패배 맞았어, 패배.
자, 이거 꼬리치기, 꼬리치기 다 맞을 것 같은데.
이게 꼬리치기 없을걸?
삼 단계. 쫄. 탱커들 쫄.
쫄, 문중님. 좋아요.
도적 삼 초 전.
도적도 있어.
오케이. 도구님 탱 원, 도구님 탱 원위치.
술사 잘 쓰시고.
탱커 힐, 탱커 힐 집중. 오케이. 다 왔어요, 다 왔어.
자, 이제
다 왔어, 이제.
아, 끝났네.
다 왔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마무리하시죠.
개빡게. 나와라, 아시칸디.
있어.
술사, 이거 끝까지 이런 건 해제하고, 하고 하세요.
진짜 이 정도가 길긴 길구나.
탱커 힐.
탱만 살리세요, 탱만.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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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탱만, 탱만.
생존기 돌리시고, 생존기 돌리시고.
토템. 토템, 토템 해, 토템. 두루 껴 끝났네.
마무리.
수고하셨어요. 잡았네.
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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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굿. 수고하셨습니다.
와이씨.
자, 아이템 모아놨는지 한번 보시고 서로.
아시칸디 나왔네.
오!
경로, 오,
아, 진짜 나온 줄 알았잖아요. 와, 망토.
<laughs>
한 벌.
진짜 나온 줄 알았어.
<laughs>